야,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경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처음이네.
촬영을 하기 민망할 정도로 사람이 많이 없는. 유튜버들 안 보이는데 <laughs> 나 혼자가 유일한 거 아이가.
어, 그런 것 같아.
부스 배치도 보고 유튜버들이 기대감이 없어가지고 안 온 것 같다.
응, 응.
우리는 아예 안 보고 그냥 와, 오다 보니까 온 거야.
그러게. 사람들이 없는데?
야, 이거 너무 없는데. 진짜 너무 없어. 와, 이거 뭐.
그 QR코드 좀 보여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네.
강아지 용품인데. 아, 러그.
어, 아기자기한 것들 많네.
귀여워.
아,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어, 좀 인테리어에 좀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이네.
예쁘다. 어, 저건 달마시안이야? 어, 귀엽다.
그러네. 컨셉이 되게, 어, 귀여운데?
나쁘지 않은데? 어, 밀리터리 스타일 러그네.
어, 어. 이거 봐봐.
어, 너무 작아지고 이쁘다, 그지?
어.
우리 또 너무 커가지고.
뭐 가격이라든지 이런 건 적혀 있지 않은데, 전체적으로 컨셉이 막 장난감스러운, 어, 어.
엄청 다양해졌다, 그지?
봐봐.
이거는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딱 말아지는 거?
음, 그지. 이거 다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들이죠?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 요 밀리터리하고 요거 지금 8주년 에디션하고 그다음에 요 지금 저 달마시아 예, 요렇게만 이제 많이 얼굴이 많이 뵈은 것 같은데 정신이 아까 매번 오시는 그분들이시구나.
네. 네네. 아, 네. 음, 음.
아이고 아이고, 너무 반갑습니다. 이리 오셔가지고 아유 너무 저 영상도 좋으시던데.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예. 이쁘네요.
예.
예.
어, 이거 뭐 이벤트 하시려고 이랬나 나 보네.
그런가 보다.
닐선 위주로 많이 있네, 그지?
음. 우리도 이거는 있잖아. 우리는 그거.
어, 어, 그지.
어, 나무 색깔.
여기는 뭐야? 어, Weekend.
이런 거 파는 건가?
무슨 비닐 파우치가 있네.
그런 걸 파나 보다. 그치?
어,
방수용으로.
어, 어,
그래, 비 오는 날에 이런 거 필요하긴 하지.
음,
우리도 저런 툴레나 토르 박스 같은 거 하나 있어야 되나?
음, 어, 어, 뭐 다용도로 좀 쓸 수 있겠지. 뭐 휴지통으로 써도 되고, 그지?
이런 거 말이야.
어, 그래.
그 캠퍼들 경력 좀 되는 사람들 이런 거 한두 개쯤 없는 사람들은 없어.
어, 그 유일하지 뭐.
우리는 없어. <laughs> 지금 이제 가격을 붙이고 있구나. 샤크 테이블 11만 9천 원.
HH.
음. 이쁘네.
음, 이쁘다.
아, 이런 것도 49,900원.
네.
음, 요게 이제 높이 조절이 되는 것 같은데. 아, 어, 그런 것 같아.
아, 높이 조절도 되는구나.
요거 좀 낮게 세팅한 거고, 요거는 조금 높게 세팅한 거. 어. 원번 오독 스탠드 단품. 음.
제일 좋아해 주신 장점이 있는데 저희는 바닷가에서 강풍이 불어도 조리가 되세요. 바람막이 없이요. 왜냐하면 설계를 안으로 하고 하고 바람 영향 받지 않게 만들었어요. 또 아주 안정성이 좋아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엄청 사람이 올라오네.
예.
야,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경우는 처음인 것 같아.
어, 처음이네.
와, 어, 귀여워라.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계란 후라이 하나 딱 하기 좋겠다, 그지?
어, 근데 이쁘다, 이거는.
음, 너무 귀엽다.
여기 숯불 넣어가지고, 그치?
어.
근데 화롯대로도 그냥 사용해도 되겠다. 그치?
화로 떼지 뭐.
어, 화롯대 겸 이렇게 조리도 할 수 있고, 어, 꼬치구이도 해 먹을 수 있고.
응.
어. 아, 요거는 면통으로 약간 난로 형태로 이렇게 했네.
그러네.
어, 괜찮은데?
응.
어, 그치? 여기서 이제 조리도 하고. 아, 뜨거.
이거 로우 스타일 이런 것도 괜찮다, 그지?
어, 괜찮네. 이런 스타일이 헬리녹스가 이렇게 나오더라고.
아, 그래?
요런 느낌으로 나오더라. 어? 이거를 또 조절해가지고, 어, 또 각도를 또 조절할 수 있나 보다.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거야?
음,
군용이네.
음.
되게 조그만데?
어, 애기들.
애기들 건가 보다.
어. 상당히 독특하네. 요거는 봐봐. 조금 높게.
음,
요거는 로우. 로우로. 낮게.
조절할 수 있는 건가?
어, 그러네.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아. 어, 이걸 돌려가지고. 음.
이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거야?
Oh, sorry, only English.
아, 죄송.
Yeah.
아, 어. 맞네. 높이 조절하고 수 있는 거 맞는 것 같아.
Yeah, you can you can try like, like this.
응. 그러니까.
아, 그러네.
어, 어.
Also have like this.
아, 그래가지고 다 조절할 수, 아, 이게 각이 있구나.
음. 아.
아,
아.
Okay.
음, 오케이. 아.
Oh, also.
음, 음. 음, 음. <laughs> 브랜드는 없네. 음, 브랜드는 no brand네. 그지?
중국에서 바로 진출했네, 이쪽으로. 어. 이거는, 여기는 마운틴 리버. 어. 이게 에어매트네. 그지.
초경량, 가벼운가 보다, 얘는.
여기 낮은 침대 위에 올리면 딱 맞겠다. 그지?
아, 그러네.
가격 한번 볼까? 15만 5천 원.
가격은 다 똑같구나.
음. 요거 나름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유용할 것 같아, 진짜.
어, 4만 9천 원. 음.
49,000원 가격도 나쁘지 않네.
어, 드랑고. 어. 이게 뭐, 뭐야, 이거. 한번 들어봐봐.
망치?
자석으로 붙이는 건가?
그러네.
어,
자석이네. <laughs> 아, 이렇게 고정하는 거야?
어. <laughs> 또 슬라이딩 폴대 아닌가?
아, 그런 거야?
어, 어, 190짜리가 만 원이면, 오, 가격 착하네.
아. 응. 어, 괜찮네.
음,
근데 이게 잘 고정이 되려나, 얘는?
야, 요, 이렇게 돌리면 빡 들어지는 거예요.
음, 그게 샘플이네. 어, 아, 윗부분. 이렇게, 어. 아, 그게 조절되네. 이 아래쪽은 그냥 원래 일반 폴처럼 꽂고, 어, 그걸 꽂고, 여기에서 조절되는 거네. 아, 그러네. 어, 하긴 뭐, 윗부분만 조절돼도 된다.
그치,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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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싸다. 만 원이면, 그지? 어, 이건 뭐야? 아, 이거 바닥에 까는 거구나.
음.
음.
어, 어, 그러네.
폭신폭신한데? 어, 괜찮네, 이거.
괜찮네.
어.
음. 가격. 음.
카키 카키. 저도 카키 입는데 이게 가방 같아.
어,
<laughs> 그지?
16만 4천 원.
어.
이게 침낭인 건데,
Rectangular 저기 사진에 게 이거라고.
아, 이거네.
응.
어, 좋아 보인다. 안에 안감이.
응. 응.
어, 어, 좋아 보여.
응.
어, 좋아 보여.
응.
이런 것들은 좀 싸네. 6만 3천 원.
아무래도 이게 훨씬 좋아 보이는데?
어, 좋아 보이네, 진짜. 어. 거실형 텐트 형태네.
응.
어. 이게 확실히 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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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두툼하지, 여기는. 응. 그런 거가 좀 그렇더라고. 별로 없겠다, 진짜.
진짜 별로 없을 것 같아.
응.
안에 거실 넓고, 안에 이너도 상당히 넓구나.
응.
어. 무게 꽤 될 것 같아.
그치.
어, 어.
두꺼우니까 얘는.
어, 뒤쪽에 이렇게 어닝식으로 이렇게 또 펼쳐서 공간을 또 만들 수 있네.
음.
어, 괜찮네.
음.
음,
문 열어두지만, 그러니까 사람들 시선은 차단할 수 있고, 그지?
음, 음.
가격 여기 있네.
어, 이거는 이 뒤쪽에 요, 요 부분인가?
아, 요거 하나. 이게 하나인가 보다. 저게 연결시킨 것 같아.
아, 그런 것 같아.
어, 어.
이 부분이 여기 이너 첫 요 공간이구나. 요거, 요거, 요- 여기서부터. 그치.
그러네요.
어, 이너 쪽. 어.
저거는 확장한 것 같고, 그지?
이게, 그러네.
응.
이게 83만 3천 원.
음.
그 다음에 요거 위에 이렇게 거실 어, 스킨 씌워 가지고 만든 게
이것도 따로 83만 3천 원이야?
그러네. 그런 것 같네. 봐봐. 여기 보면 그림 보면 여기 희미하게 돼 있잖아.
어, 어, 그러네.
요 부분만 이 가격인 것 같아.
그러네.
그럼 요거랑 저거랑 합치면 어, 160만 원 좀 넘겠네. 그지? 어.
세트로 어, 170.
아, 세트로.
음.
이거는 분위기가 약간 에어 텐트 같은데? 몽통하네. 이게 적은 것 같거든?
그러네.
그치?
여기 에어 300.
어. 어.
27만 천 원. 시범용인가 보다.
어, 시범용.
접을 때는 이렇게 해서 요 펌프를 쓰면은 거꾸로 돌리면 이게 쫙 빨아들여요. 금방.
네, 거꾸로 돌리면, 아.
예. 보세요.
pack down만 해놓고, 요렇게 에어 넣으면 그대로 이제 자립되는 거지. 자, 요렇게 하면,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어.
제법 공간이 넓다.
어, 안에 공간 넓네. 어, 요런.
그지? 이쪽으로 세팅하고 여기 침실.
러프하게 세팅해놨네.
음.
어. 안에 타프. 어. hexa tarp인데 지금 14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어. 어.
얘는 근데 그거 되나? 방수 되나?
그러게.
그지?
음.
면타프라 가지고 어떨런지 모르겠네.
음. 아, 이게 미니는 요거.
요건 이쪽 미니.
어.
요거는 4인용.
아, 그러네요. 아.
요건 에어 300.
근데 지금 이렇게 타프가 면인데, 방수나 이런 거는 좀 어떤가요?
네. 100%.
100% 반,
100%요?
네.
방수가 돼요?
오, 오.
아.
우리 저희 우리 분당 본점에 가면은 이게 다 쳐놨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비 오는 날 가서 보면 여기는 축축이 젖어서 다 젖어가지만 여기는 비 하나도 없어요.
뽀송뽀송해요.
비가 안 돼요?
어.
면이 비가 새는 일은 없어요.
음, 비는 안 새겠죠. 근데 여기서 좀 먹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없습니다.
아, 없어요.
없어요. 여기 보면 건조하다니까요. 저기.
음, 그래요. 음.
랑고 R2, R2가 많이 쓰잖아, 사람들.
R2. 어. 아, 많이 써. 아, 115만 6천 원이네. 음. 와, 이거 엄청, 음.
R2에다가 이거 도킹해 놓은 것 같아.
오, 그러네. 엄청 넓은데, 안에 공간이. 와. 안에 축구해도 되겠다.
그러게.
와.
R2 해가지고 이게 세트로 하면 220만 원 되는.
이 알투는 바람이 불어도 원래 개발할 때 이거는.
야, 오늘 촬영을 하기 민망할 정도로 사람이 많이 없네.
그러게.
와, 깜짝 놀랐다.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많이 없지? 여기는 캠핑 인테리어 특별전에서 이렇게 세팅, 어, 세팅해 놓는 거.
그냥 사진 찍는
음, 아, 네.
야전 침대 두 개 붙여놓은 건가?
아, 그러네.
<laughs> 침대 같다, 그지?
어, 이쁘게 꾸며놨네. 여기는 약간 바캉스 느낌이네.
어, 그러네. 어, 엄청 산뜻해 보인다, 그지?
어, 완전 여름 같다, 여기는.
여름에도 불멍은 빠질 수 없네.
어, 유민 캠핑. 아, 이것도 이제 세팅을 해놓은 거네.
와, 여기 완전 다 오픈되는구나.
음, 오. 이게 눈으로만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잘 해놨네.
세팅 잘 해놨네, 진짜.
어, 진짜 잘 해놨네. 여기 요번에 좀 업체들 좀 끌어모으려 그래도 잘 안 모아졌나 보다.
어반그레이 침구?
어, 그러네.
응, 응.
친구네, 저쪽에. 어.
어반그레이가 이- 이런 것도 파는 거야?
음, 그러네.
알피쿨에 이거 커버만 파는 건가 보다.
아, 커버.
어,
아, 이렇게 MOLLE 시스템 돼 있고.
어, 어.
어, 음, 그러네.
안녕하세요.
음.
가방 여기 이렇게 접을 수 있고.
어, 어, 어.
한 번씩 열어보시고 내부도 한번 둘러보세요.
음.
얘가 지금 35리터짜리고요.
네.
양옆에 있는 게 55리터짜리.
음, 35리터도 조금 작나? 음.
그치, 35리터는 뭐.
가보지. 35리터.
이, 아, 이것도 여기서 파는 거예요?
확실히 깊네.
다 판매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아,
아, 아,
이거 두 개는 일단 다른 모델인 게 여기 보시면은 얘가 X 프로 모델이고요.
음. 음.
어, 여기 여기 나- 여기 나와 있어요.
아니, 전용 가방, 가방. 아, 여기
여기?
네, 여기 냉장고 칸으로 나와 있는데 이 가운데 있는 모델이 가장 최근에 나온 X 프로의 35리터짜리 모델이고요.
냉장고 가지고. 음,
양옆에 있는 거는 X55인데 지금 같은 건데 컬러만 다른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아, 묵직하겠다. 그, 가지고 다니려고 그러면.
어, 엄청 큰데? 어.
그래도 다행히 바퀴가 있네.
바퀴가 커가지고 끌고 다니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
그래요. 음.
그리고 얘가 손잡이도 연장이 돼요, 다. 지금
아,
아, 빠, 빠지는 거구나.
여긴 좁아서 그런데 한 이 정도 더 나오신다고 보면 되거든요.
음, 음, 튼튼하긴 튼튼하다.
그러게.
음, 튼튼하네.
그리고 일반 전원 연결선도 있고 이동하실 때는 차량용 시거잭도 있어서 차량에 연결하셔가지고 이동하시면 돼요.
아, 음, 아유, 설명 감사합니다. 음. 자, 여기.
이거,
음, 우리 집에 그거 그냥 있지 않아? 뭐 하나, 이, 뭐 비슷한 거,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게 뭐 하나 굴러다니는 거 있긴 한데.
이, 이런 게 있었나, 우리가? 있었어. 이 차량에 붙여가지고, 그 테, 그치, 타프 연결하고.
어, 할 거, 살 거라고, 할 거라고 샀는데 한 번도 안 썼어.
어, 어. 이게 그리들 그 손잡이네, 우드 손잡이야.
아, 그러네.
어.
베개? 오, 베개 좋다. 엄청 널찍하고.
아,
안에? 여기 딱 들어가나 보다.
이게 예전부터 이거 탐내던 그 제품 아닌가?
아, 아, 위오 거구나.
어, 전부 다 메쉬로 돼가지고, 어, 진짜.
그러게. 시원하긴 하겠다. 근데 바람도 좀 많이 안 통할 것 같긴 해.
그래.
그지?
가격 한번 볼까? 행사 가격 18만 원이네.
오, 괜찮네.
어, 미니 타프 쉘터.
어,
이게 다 전체적으로 다 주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폴대 포함이라고 돼 있어.
구성, 아, 그러네.
그러게.
어, 안에 실버 코팅 돼 있고.
요거 하나로 다 할 수 있어서 괜찮겠다.
음, 가격 착하다.
그지? 그러게.
많이 착해졌다, 진짜.
어, 어.
자, 요거 파라솔. 약간 레트로스러운 그런 느낌인데, 오, 널찍하다.
어, 여기 블랙 코팅 돼 있는데?
그러게 코팅돼 있네.
어.
어, 코팅이 돼 있어.
어.
아, 이런 식으로. 어, 괜찮네.
그리고 오빠 이거 봐봐. 이거.
어, 어, 완전 야전 침대네.
뭐 야전 침대 아니야?
이게 푸- 푸체어만 있으면 야전 침대처럼 누울 수 있네.
그러네. 엄청 널찍.
근데 발바닥도 무슨 오리 발바닥처럼.
오리발바닥이다, 진짜.
음, 가격은 안 나와 있구만. 음, 음, 야전 침대 메쉬. 이게 이제 요것도 팔고, 그다음 위에 이제 그것까지 플라이까지 그냥 그런 것 같아.
이거 따로따로인 거야? 음.
예, 위에 이제 메쉬는 9만 원, 전용 플라이는 11만 원. 이게 조금 좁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좁아 보인다, 얘는.
그지?
그지?
음. 39,000원? 이제 우리 캠, 아, 우리 한번 보자.
저기 가격이 있네, 위오 저거 체어.
어. 그 다음에 이거 요즘은 이, 이 높은 거는 좀 선호하지 않게 되더라. 캠핑 해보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어, bed chair.
Luxury rest bed chair.
어, 75,000원.
7만 5천.
아니, 75,000원.
앉아보세요.
엄청 옆에 와이드 해가지고.
여기 다리 올리시고 신발 안 벗으시고 편하죠?
어, 편하네. 이 각도 조절은 안 되는 거죠? 그냥 이 상태인가요?
아니요.
되겠지?
이게 제일 높인 거고요. 얘가 제일 낮은 거.
아,
네, 얘네들이 똑같은 건데 밑에 이거 보시면 이걸로 조절하는 거예요.
각도 좀 다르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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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다.
음.
어, 그죠. 자, 테이블들, 어, 높이들을 다 좀 다르게 세팅을 해놨네. 그지? 다 높이 조절이 된다는 거지.
그런 것 같은데. 네.
음. 요런 타입이 보면, 은색은 좀 흔하지 않아.
음.
우드하고 블랙은 있- 있는데, 은색이네.
그러니까.
가격이 지금 95,000원.
95,000원이면 괜찮다. 그치?
음. 길이는 한 1200 되겠는데, 보니까.
이거는 1200 되겠다.
1200.
응, 1200 조금 안 되네.
아, 그러네.
응.
음. 요거 괜찮다. 약간 비치 텐트처럼 쉘터용으로 쓰기에, 그지?
아, 그러네. 혼자 들어가서 딱 입기 괜찮네.
어. 블랙 쉘터 M 22만원. 이게 앞에 이- 이렇게 닫을 수 있는, 아, 지퍼가 있는데, 닫을 수, 어, 닫을 수 있나 본데.
지퍼 있어?
어.
어, 뭐, 달면 할 수도 있나 보다.
음, 어, 이렇게 닫을 수만 있다면, 이거 좋지, 쉘터로 쓰기에. 1인 쉘터로.
얘는 더 큰 거야.
아, 요건 좀 더 큰 거. 어, 어, 괜찮네.
30만 원?
음,
이너 텐트도 따로 판매하나 보다, 여기는.
음. 이게 위에 플라이를 씌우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치?
뭐 다는 거 아닌가, 얘는? 여기에 뭐 지퍼 있어가지고 다는 거 아닌가?
그런 건가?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따로 씌운 거 같지는 않은데?
아, 요, 요, 아, 그래, 요 부분을, 아, 지퍼, 지퍼 있네.
그치? 달 수 있는 것 같아. 어, 완전히 분리할 수도 있고.
음. 어, 등유통이래.
이거 뭐지? 이게 등유통이야? 아, 그러게.
어, 특이하네. 그지? 어. 여기는 포레니아네.
아, 토렌이야.
어, 포레니아 하이노스. 어, 하이노스 아닌 것 같은데. 옆에 뭐 뽕꾸 튀어나왔네.
아, 그러네. 새로운 제품인가?
어, 그래. 어.
오, 이게 처마가 이렇게 있구나.
아,
<laughs> 그러네.
그, 이거는 뭐지?
그러게, 안에 들어가서 봐야 알 것 같은데.
어.
이쪽으로 해서 들어갈까?
어, 아, 저게, 저게 하이노스네. 아, 안에.
이게 올리노스라고 돼 있네, 일체형.
아, 올리노스가.
나 일체형이래.
아, 어, 괜찮네. 아, 이게 올리노스구나. 올리노스가 저쪽에 측면이 저렇게 돼 있었구나. 어. 우리 이쪽으로만 항상 보니까, 옆쪽으로 보니까 저렇게 돼 있네. 요거 이제 하이노스고. 음. 깔끔하게 세팅해놨네.
음. 침대를 다 넣어놓으니까 또 다, 다른 느낌이다, 그지?
어. 음. 저건 뭐야? 그린 캠프? 어, 여기는 무슨 브랜드야? 어? 아베나키. 아, 아베나키. 우리 이런 거 좀 필요하지 않을까? 솔캠 갈 때, 그지? 너무 큰 거보다.
이거 소프트 쿨러네?
그지?
26평.
어. 한번 열어볼까?
75,000원.
어디? 아, 이렇게 열려 있었구나. 아, 이렇게 돼 있네.
아, 어.
와, 완전 두툼한데?
음, 괜찮네.
음. 소프트 쿨러인데 하드 쿨러 같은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응.
어.
이건 그냥 박스 같은 거지?
어. 어, 박스인데, 어, 파티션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좀 나눠서 수납 가능하겠네.
파티션이 다 나눠져 있네. 응.
그냥 언뜻 봤을 때는 약간 저기 택배 박스, 어, 배달 박스 같기도 하고. 오늘 저기 유튜버들 안 보이는데 <laughs> 나 혼자 유일한가, 이가.
어, 그런 것 같아.
이게 부스 배치도 보고 유튜버들이 기대감이 없어가지고 안 온 것 같다.
응. 응.
우리는 아예 안 보고 그냥 와, 오다 보니까 온 거야.
<laughs> 그러게.
우리 무조건 달려온 거거든. 아, 요거 옛날 스타일의 체어인데, 어, 메쉬 막 넣고 약간 컬러 이렇게 하니까 요즘 감성이다 또.
응. 응. 메쉬로 돼. 그러게.
옆에 또 사이드 쪽에 이렇게 또 펼칠 수가 있네. 음, 좋아. 자, 울프 라운지. 어, 예, 모기장이네.
아, 이건 침대에 쓰는 거고?
어, 이거는 가정용인 것 같은데, 집에.
어, 가정용 같아.
어, 물론 내가 밖에서 쓰려면 쓸 수도 있겠지.
그렇지.
어. 자, 우리 올 때마다 좀 느끼는 거지만, 요거, 망사 바지. 와, 이거. 아, 예. 가격 2만원.
이게 실해 보이지 않아?
어, 두툼하다. 어.
코트야, 코트 그냥.
어, 그러네. 안에 짝짝 안 달라붙게끔 약간, 어, 안감도 이렇게 돼 있고.
안감도 되죠, 이거.
어. 이거 백. 어, 이거 다용도로 쓰겠는데?
와, <laughs> 엄청 큰데?
어, 다용도로 쓰겠다. 이거 봐봐. 와. 이거 사입하러 갈 때 쓰는 가방 같은데.
렉사이 가방이야?
어, 사입 가방 같은 느낌이다.
우리 텐트.
어, 완전 컬러가 화려해졌네. 어.
컬러가 저러니까 다른 것 같아.
어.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들어온다.
그러네.
그치?
그러네.
어.
텐트 좀 문방구래.
어, 문방구. 아, 집게형 저기.
제,
어. <laughs> 아, 수고 많습니다. 예. <laughs> 현재 공구함.
잘 어울리네.
내려가는 거야?
산타, 어, 산타페 진짜 잘 어울리네.
야. 어, 이거 잘 어울린다, 그지?
어, 거의, 어,
와, 일체형 같은데? 오. 저기 공간도 엄청 넓을 것 같은 거 아니야?
음, 어, 그럴 것 같다. 산타페가 캠핑에 좋잖아. 근데 이게 마치 루프 박스 같아.
그러게. 그러게 일체형 같아, 그지?
음.
어, 괜찮다, 여기는.
근데 요렇게 열려가지고 텐트가 되는 거야.
응. 아, 안에 이렇게 생기는 음, 넓은데?
어, 어, 음,
음, 저기, 저게 테이블 되고.
음,
음. 음, 어닝이 달려.
음,
진짜 역대급이네.
어, 어.
뭐 이렇게까지 진짜.
가자.